안녕하세요. 윤기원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기 금천구에 색다른 전시가 있다고 해서 지금 찾아왔거든요. 자, 오늘의 작가는 이제 박정용 작가와 임수빈 작가 부부전이라고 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사람의 몸은 자연으로 이렇게 회귀하게 되는 그런 본질적인 부분들이 있었고, 점점 점점 이렇게 축소돼서 돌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에너지도 느낄 수가, 한 남성이 이렇게 뛰쳐나와서 한 여인의 손을 잡으면서 키스를 하고 있는 임수빈 작가에게 이런 작품도 선물하면서 약간 로맨틱한 어떤 스토리들이 작품 속에 전개돼서 표현된 것 같습니다.
그럼 임수빈 작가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그럼 아까 처음에 우리가 했던 동행.
네.
혹시 이거 타이틀도?
네, 제 작품 제목도 동행이에요.
아, 동행. 야.
저는 핑크 유토피아를 찾아가는 분홍말의 이야기를 주제로 일상에서든 문득문득 떠오르는 생각들을 가지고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작품은 그 유토피아로 찾아가는 중에의 밤, 따뜻한 밤을 표현한 거예요. 따뜻한 동행을.
아, 그러니까 뭐 어떤 여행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우리가 오아시스?
네. 쉬어갈 수 있는 장소.
사막이라면 오아시스에 이제 모여가지고 하는 그런 것들.
네.
근데 이게 이제 얼룩말들이 있어요.
네.
네, 이거는 뭐 또 다른 건가요?
얼룩말은 제 그림에 있어서 뭔가 수호천사를 상징하고 분홍말은 사람, 인간, 저를 나타내는 동물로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인간으로 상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룩말과 분홍말은 좀 다른 존재네요.
네.
아.
그래서 여기에 얼룩말 두 마리가 한 마리를 데리고 여기 오는 장면도 있고 이렇게.
어떻게 색감도 여러 가지가 많을 텐데 거기서 핑크를 딱 어떻게 선별하는 어떤 기준이 있었나요?
처음부터 핑크를 좋아하진 않았고 핑크는 뭔가의 동경의 대상의 색?
네네.
뭔가 행복하고 안전하고 순수하고 보편적인 핑크의 의미들이 다 저에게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런 이제 포맷들이 약간 저는 이제 영화 있잖아요, 옛날에 갑자기 영화 제목이 생각 안 나네.
아바타?
아바타 느낌이 좀.
네, 작품에서 영감 제일 많이 받은 영화이기도 하고 그 뭔가 환상의 숲, 나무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온 게 이 라인 거기도 보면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네. 네.
모든 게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연결되고 교감하고 어떤 그런 제스처들이 좀 생각나가지고 혹시 그러지 않나 물어봤는데 역시.
맞아요.
네. 아, 그 전에 맞아. 아까 박정윤 작가가 그 뭐지? 그 프로포즈 했던 그림을 바꿨다고 했는데,
네.
저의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작품에 녹여서.
아, 약간 흑심이 좀, 그거 받았을 때 어땠어요?
그렇죠.
받았을 때 <laughs> 말을 이렇게 하기 수줍은데 아마 결과가 좋지 않게 제가 대답을 하고 울산으로 내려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네네. 별로 마음에 안 들었구나.
그림이랑 뭔가 너무 마음에 들지만
더 부담이.
살짝.
아니, 그걸 묻고 싶어요. 잘 모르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야, 표정이 딱 밝아지네.
<laughs> 그래서 이제
아무튼 다른 작업 한번.
네. 이 제목이 약혼, 결혼.
약혼, 결혼.
제가 결혼 전에 생각했던 막연한 이미지.
결혼에 대한.
네. 이 작업은 커피콩이고 이렇게 물을 주면 이렇게 식물이 자라나는
아, 커피? 저는 <laughs> 그 말 안 했는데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
<laughs> 뿌리 박혀 있는
그렇게 아마 나만 그러나? <laughs> 네.
결혼했을 때 각각의 남녀가 하나로 묶였을 때 서로 희생하는 것도 있고 뭔가 싹을 네.
이게 희생. 아, 예수의 그 올계관인가요?
네.
네. 어때요 지금 이제 결혼했을 때? 이거는 결혼 전에 그랬다 했잖아요.
글쎄요. <laughs> 희생은 아닌 것 같고 네. 배려?
이걸 또 한번 물어봤어야 되는데 그 <laughs> 박 작가한테.
<laughs> 신랑은 희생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될 텐데. 아니요.
<laughs> 네.
<laughs> 전 너무 좋은데.
네. 아니, 안 그래요? 뭐 전혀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장 보러 가는 게 갑자기.
아,
시장 보는 박주부라는
시장, 아, 박주부. 아, 자기를 표현하는 것 같은.
작업을. 네.
<laughs> 참 절묘하게 이렇게. 야.
나중에 하나 더 해가지고 쌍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야겠어요.
아,
괜히 혼자 시장 보러 가는 것 같고.
예. 그래, 아까 저 물어봤는데 제가 혼자 가요? 그러니까 아니, 같이 간다고. 약간 머물러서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결혼 전에 생각했던 제가 이미지라면 이거는 최근에 1주년 기념으로 제주도를 잠깐 여행을 갔다 왔는데 일출을 보러 갔지만 너무 안개가 많아가지고 못 봤거든요.
네. 네. 뭐, 예.
그래도 좋은, 그리고 뭔가 생각 없이 풀 뜯어먹고 있는 말에 감정을 이입하기도 하고 <laughs> 멀리 바라보고 있는데 뭔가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는 듯한 멍 때리는 모습.
이 박 작가죠? 네.
근데 그렇지만 둘이 말없이 있지만 뭔가 따뜻한 분홍의 기류.
지금 보면 얼굴 표정은 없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꿀 떨어진다고. 그리고 또 제주도 가서 이런 어떤 느낌들 지금 봤을 때 점점 이제 표정들이 좀 보이는 거야.
네.
박 작가가 처음에 자기가 마음에 들어서 샀던 작품하고 딱 비교를 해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말이 점점 더 어떻게 사실적으로 된다 할까?
예전에 말에서는 눈, 코, 입이 부각되지 않는데 그런 이유도 눈으로 보고 듣고 말하지 않겠다 그런 성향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네.
방해받지 않고자 하는 마음. 그런데 지금은 조금 귀 기울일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더 눈 표정 이런 게 조금 가미되지 않았을까.
아, 그러니까 이제 반려자가 생김으로 인해서 좀 더 이제 더 대화할 수도 있고.
네. 네.
아, 정말 <laughs> 오늘 참 이거 인터뷰가 깨가 못 가지네, 이쪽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까 그 박 작가도 그렇고 보면은 더 러브러브해진 것 같아, 작업들이. 예전에 좀 더 어떻게 보지? 아까 그 아바타처럼 약간의 그런 뭐라고 해야죠 이게?
판타지.
판타지 느낌이었다면 이제 판타지 현실로 좀 넘어온 느낌 맞나요?
네, 맞아요.
아, 그렇지. <laughs> 그 다음 마지막 작업 아까 잠깐 보다 뭐 대작이 있는 것 같던데.
네. 이 작품은 분홍바람이라는 확산을 시켜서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한 가지의 핑크, 뭔가 한 분위기의 핑크이기보다는 조금 더 여러 색깔이 어우러져서 더 다양한 핑크를 표현하고 싶었고, 분홍바람이라고 제목을 붙인 것도 물감 타서 색깔이 싹 퍼지듯이 바람이 불어서 핑크가 이렇게 잔잔하게 퍼졌으면 하는 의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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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약간 그런 호시처럼 쭉 번져나가는 어떤 느낌.
네. 네.
그래서 여기 오는 이 분홍 말들이 한 바람을 일으켜 오고 있는 거네요.
네. 그 퍼져나가는 씨앗으로 제가 명명한 게 여기 살짝 보면 이렇게 커피콩을 그린 거거든요.
음, 음. 아,
이 커피콩을 제가 행복 씨앗으로
음.
명명을 했어요.
아까 잠깐 설명했을 때 그 결혼 전에 했던 그에도 커피콩이 있었잖아요.
네. 네.
아, 그거하고 같은 연장선에.
네. 네.
오늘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살며시 살포시 웃음이 나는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은 그런 느낌. 정말 참 좋은 동행자를 만난 것 같아요, 두 분 다. 그리고 앞으로 임수빈 작가의 또 작품들이 더 기대가 되고, 또한 그 박종렬 작가와 어떻게 그 케미를 맞춰가면서 그 작업을 할지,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작업 설명 너무 좋았고요. 아무튼 이 부부전을 이래로 끝나지 않고 저는 장기적으로 계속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때까지 계속 만나야 돼요.
네.
네. <laughs> 아무튼 오늘 설명 잘 들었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